자, 좋아, 좋아. 아프리카 아이디 남겨. 킥 줄게, 킥 줄게. 고맙다. 자, 밀당녀 육지담. 자, 일단 안 됐고요. 자, 밀당녀 육지담 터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3억 안으로 금카 하나, 다시 가줄게. 오케이. 자, 밀당녀 육지담. 잠깐만, 그러면 밀당녀 육지담. 자, 밀당녀 육지담. 잠깐만 기다려봐. 밀당녀 육지담. 자, 밀당녀 육지담. 3억이야? 3억이야? 기다려봐. 야, 밀당녀 육지담. 30억 날려서 화난다. 접을 거야. 알았어. 밀당녀 육지담 기다려봐. 자, 밀당녀 육지담. 3억짜리 뭐 하나 없어? 어? <coughs> 어? 자, 밀당녀 육지담. 야, 3억짜리 뭐 금카 하나 없냐? 도전해준대. 자, 왼쪽 풀.